박성한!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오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오
박수 치면서 짝짝짝짝짝.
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
자, 한 점 더 만들어 봅시다. 남성분 위로, 여성분 아래로. 안타 박성한!
위로! 위로! 안타! 위로! 위로! 안타!
더 크게
위로! 위로! 안타! 위로! 위로! 안타!
짝짝짝짝짝.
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 박성한 안타!
자, 우리 박성한 선수를 위한 구호는 앞 남성분만 들어보겠습니다. 남성분 둘, 셋! 오. 형님들 좀 더 크게 둘, 셋! 다 같이 가봅시다. 좋다. 구호는 아! 자, 계속해서
박성한!
한 번 더.
박성한!
자, 이번 구호는 고입니다. 고 아니에요. 고! 고!